아, 이번 그 출연자분은요, 어떤 특정 찬양에 좀 트라우마가 있으셔가지고 오랫동안 이 찬양을 듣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네. 어이구, 네.
그런데 오늘 이 아주 특별한 찬양 시간을 통해서 다시 찬양에 대한 은혜를 회복하고자 용기 내서 신청을 해주셨다고 해요.
용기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떤 사연이 있으신 건지 참 너무 안타깝고 궁금한데요. 무대 위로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송상훈 집사님 어서 오세요.
네, 집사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모시겠습니다.
네. 집사님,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김포에 있는 사랑하는 송일의 아빠 한 집사 남편 세움 유년부 소속 송상훈 집사입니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너무 다정하게 소개를 해주셨어요.
너무 다정하고 저희가 오히려 잘못 소개했나 싶을 정도로 트라우마 전혀 느껴지지 않는데 오늘 집사님 신청해 주신 아까 저희가 좀 소개해드린 찬양 어떤 곡이죠?
네, 네. 그러니까요. 트라우마. <laughs> 네.
예, 저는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이 곡입니다.
네. 저희가 트라우마가 있다고 계속 소개를 드렸는데 이 찬양에 얽힌 어떤 아픈 사연이 있으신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13년 전에 결혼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미국 시애틀에서 신혼살림을 차렸는데 결혼하고 바로 임신이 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처음으로 13주차에 산부인과 의사를 처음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네.
네.
그래서 13주차에 산부인과 의사를 만나면서 그러면 그때 이제 초음파 검사를 처음으로 하고 그 다음 이제 아기 크기도 보고 그 다음 심장 소리도 듣고 해서 너무 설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예, 드디어 산부인과에 가서 의사를 봤는데 심장 소리가 안 들린다는 거예요.
그쵸. 네. 네.
그 13주 차인데 그리고 아기도 안 보인다는 거예요.
아이고.
저희는 이제 이 정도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아기도 안 보이고 그래서 의사가 일주일 후에 정밀 검사를 하고 일주일 후에 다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 동안 제가 이 찬양을 기타를 치면서 정말 부르짖으면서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심장 소리 좀 듣게 해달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네.
근데
얼마나 간절히 정말 부르셨겠어요, 그죠?
그러니까요. 아유.
정말 예, 제가 그렇게 목 놓아 부르면 살려주실 것 같아서 그렇게 불렀습니다.
네.
근데 일주일 후에 이제 의사한테 전화가 왔는데 6주 1일차에 성장이 멈췄다는 거예요.
네.
아이고.
그래서 그때 심장 소리도 없고, 근데 아기는 우리는 13주차에 병원을 갔는데
아유.
네.
6주차에 끝난 거예요, 이미. 그러면 내가 드린 감사 기도와 찬양은 도대체 어디로 갔나?
아이고.
그게 너무 허망했어요, 그때. 예.
아, 참.
그래서 그때 이후로 말씀하신 그 찬양을 떠올리면 그때 그 기억이 떠올라서 마음이 계속 안 좋으신 그런 거죠?
네. 아직까지 피멍이 들어있죠. 그래서 이 곡을 떠올리기만 하면 그때의 기억이 나서 너무 슬퍼요.
아, 음, 음,
너무 슬프고 하나님이 무섭고 잔인하게 보이고, 그 사이에 13년 동안 두 번 이 노래를 용기 내어서 불렀던 적이 있어요.
네.
한 번 불렀는데 교통사고가 났어요.
네.
그리고 또 한 번 저희 사역자반 모임에서 한 번 또 불렀거든요.
네.
네.
애가 40도, 그날 밤 40도 열이 가서, 예.
이 찬양만 부르면 뭔가 문제가 자꾸 생겨요.
아니 트라우마가 있으실 만한데요, <laughs> 지금.
<laughs> 예, 예. 그런데 오늘 이제 우리 집사님의 고백을 들어보니까 아, 이 찬양만 들으면 또 그때 트라우마가, 그죠?
음, 네.
또 왠지 모를 막 또 불안감이 엄습할 수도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아특찬의 이 찬양을 다시 용기내서 신청해 주신 이유가 또 있으실 것 같아요.
불안하고, 네. 네.
그렇죠?
그쵸?
참 신기하게도 13년 동안 제가 찬양 집회를 간다든지 교회에 있다든지 하면 이 노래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그게
어.
아.
참 신기한 거예요.
어.
근데 언젠가는 마주칠 것 같고 언젠가는 들어볼 건데 그때 하나님 안에서 즐겁게
<laughs> 네.
<laughs> 네. 그럼요.
네.
그때 왜 그러셨습니까? 하고,
막 얘기도 하고 싶고 하나님께, 그죠?
예,
음.
좋으신 하나님께 위로받고 싶고
네.
이겨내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정말 용기 내서 잘 나오셨고 귀한 고백 나눠주셨어요.
아. 네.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렇죠?
네. 아유.
네, 우리 근데 집사님이 더 정말 잘 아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이 오주여 나의 마음이라는 찬양이 참 보면 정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찬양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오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그렇죠?
주께로 정해졌으니. 네.
그러니까 어떤 상황과 환경 때문에 찬양하는 게 아니라 어떤 무슨 문제가 생겨도 주님 나는 요동하지 않고 주님께 내 마음을 확정합니다.
음. 음. 네. 음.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 집사님에게 이 귀한 믿음의 고백을 정말 듣길 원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이제 이 찬양의 고백이 정말 트라우마를 넘어서 변함없이 우리 집사님을 외면하셨던 게 아니라, 집사님을 떠나 계셨던 게 아니라 언제나 집사님 곁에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그 은혜를 더더욱 붙잡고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음. 네.
우리 오주 나의 마음 이 찬양을요, 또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고 정말 천상의 하모니를 드러내는 CCN그룹 제이미션이 우리 함께 콜라보로 우리 불러드리도록 할 텐데 오늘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아멘. 네.
자, 우리 제이미션 나오실 때 한번 박수로 맞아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송상훈 집사님 오늘 또 힘내서 찬양하라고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함께 기쁘게 박수 치시면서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기쁜 마음을 함께 찬양합니다. 오주여 나의 마음이, 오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비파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준비되셨죠? 같이 하는 겁니다.
멜로디
멜로디
예수님은
예수님은
나의 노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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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나의 노래.
오주여 나의 마음이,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비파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멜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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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예수님은 나의 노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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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이 시간 우리의 목소리로만 한번 찬양할까요? 목소리로만. 멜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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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예수님은
나의 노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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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나의 노래. 멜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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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예수님은 나의 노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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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나의 노래.
주님, 우리 마음이 주님께로 정해졌으니 내가 끝까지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